아니야, 내가 앞으로 가보라고 하려 했더니 <laughs> 나를 찍고 있으면 어떡해. <laughs> 빨리 앞으로 가봐. 빨리 앞으로 가. <laughs>
오후 두 시 사십 분경에 정류 예정입니다.
이야.
와, 근데 진짜 바빴어. 아까 만났던 분 두고 이제 가고 얘 뜨고 그리고 내려오고 또 내려오고.
제주공항 바쁘네.
제주라서 감귤 대포도 있어.
이야. 그러니까.
낱개 준다 해서.
봉지라면 낱개로 된 거? 완전 무거운데?
응?
완전 양손 무거운데?
부피만 커.
얼마나치요?
이 육만 원? 네. 소자가 소자가 육만 원어치더라고요.
소자가 육만 원이에요.
네.
아, 근데 밤새도록 마셔야 되겠는데. 예?
열심히 먹어야 될 것 같아.
안주가 너무 많아서, 그렇죠?
네.
삼 위 지키기 위해서 첫 승은 케이티가 가져갑니다. 자, 이번 밴 픽이
칼리스타가 후반에 갔을 때 타원딜 대비 전 용은 챙기다가도 나중에
그리고 칼리스타가 많이 붕 뜰 수 있는 조합이었어요. 케이티가 어떻게 보면 농심 레드포스에서 틀어
그러니까 그런 걸 또 케이티가
딱새 올라가야 돼.
<laughs> 자리 비워 딱새우 올라간다. 딱새우를 얘를 야우. 어떻게 이렇게 눈이 초롱초롱하지?
준수한 어, 정글러가 될 수 있고 상대 조합 자체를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결국 상대가 돌아오면은 상, 그 케이티
만드느라 고생했어. <laughs>
아, 아.
구만 오천오백이십 원 먼저 결제하겠습니다.